심악 있길래 환자 해봤습니다. 요셉이어서 먼저 갈게요. 찍어줬어요. 형편없게라도 숨어줍니다. 저 왕년에 환자 휘장도 있었습니다. 근데 승률은 삼 할이었어요. 맞습니다. 개싸벌레였습니다. 한 놈 걸렸네요. 좆됐어요. 저도 걸렸어요. 억장이 무너집니다. 워메메! 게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설마 둘 다 안 치겠습니까? 지랄! 초비상입니다. 일단 힐하러 가볼게요. 진짜 재난 그 자체입니다. 다 죽자! 공군만 오면 될 것 같아요. 양쪽에 지렁이 있어서 어디 가지도 못해요. 그럴 땐 중간으로 갑니다. 미친 환자력 발휘했는데 심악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누? 이게 뭔가요? 자힐은 왜 쓴 건가요? 모든 상황이 처참합니다. 일단 힐을 해볼게요. 힐 좀 하자! 아니, 누운 놈 풀 힐 할 시간은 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어머머? 어버버, 어버, 어버버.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일단 해독기 하나라도 끝내고 싶어서 같이 돌려줬어요. 사진 속으로 들어간 요셉군 싸합니다. 도망쳐! 교수님 실망입니다. 자일 빠진 심악 문질문질 해줄게요. 항복쿨 언제 도나요? 씨부레! 제가 어그로 끄는 사이 공군이 힐하러 가주네요. 사진상에서 묶여있는 건 알고 있겠죠? 어우, 그럴 수 있습니다. 솔직히 다 진겜에서 능지 챙기는 게 의미 있겠습니까? 이 친구 또한 이해합니다. 그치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섹시하게 플래시도 빼주고요. 언제나 할 수 있어, 얘들아! 를 외치는 열정맨이에요. 솔랭이니 그 외침은 전해지지 않지만요. 그래도 열정맨은 저뿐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 어떻게든 살고자 하고 있어요. 공군 빼고요. 이런 요셉한테 이 꼴을 당하고 있다니 분합니다. 교수도 문질문질 해주고요. 양각으로 구출 가는 게 거의 뭐 디코팟입니다. 공군은 레알 포기했네요. 기억은 안 나는데 항복이 안 나왔을 리는 없고 누가 거부를 눌렀나 봐요. 저도 하는 김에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근데 유튜브 올린 거 보면 역전한 거 아니냐고요? 저도 그런 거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레전드 샤갈개존망판 공유하고 싶었어요. 포기를 모르는 열정만큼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 판 십삼 분 했거든요. 미친.
어쨌든 게임 시작 육 분 만에 해독기 하나 돌아갔습니다. 저도 두 개째 끝내줬고요. 교수쿤을 살릴 수 있을까요? 씨아갈. 그래도 제가 어그로를 끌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내가 다 끌 테니 해독기 세 개만 돌려줘. 근데 플래시 있는 게 개바쌈바입니다. 풀 의식해줍니다. 엄마야, 사진 돌렸네. 어찌어찌 사십 초 끌었습니다. 사진 쿨이 다 돌았네요. 이거 진짜 야비한 놈 아닙니까? 실력으로 덤벼 이 새끼야. 이 해독기만큼은 다 돌리고 싶은데 제 옆에 앉힌 것 같아서 빤스런 해줬어요. 의자 지키는 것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안 입고 와서 눈물이 납니다. 교수가 걸렸나 싶었지만 심하게 걸리겠네요. 근데 심학 걸린 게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지랄로 마주쳤는데 플래시 빠진 것도 레전드입니다. 제가 살리러 왔어요. 요셉도 이겼으니까 대충 하는 거겠죠? 저게 실력이라면 진짜 현타 올 것 같습니다. 심하게 상호작용 누를 줄 알았는데 안 눌러요. 그냥 매정한 환자 새끼가 됐어요. 요셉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다시 나타났어요. 도망쳐! 심학장도 사망했어요. 둘이 남았는데 케이케이 이거 웃자누? 일단 어벙벙하게 이어서 해독 중입니다. 띠그럴? 이것 좀 돌리자. 뭐지? 둘 다 정신을 놨나 봅니다. 열심히 어그로 끄는 저도 해독하는 교수도 그냥 존나 웃깁니다. 쿨 돌자마자 또 귀신같이 찍네요. 실력으로 싸워라! 근데 이게 아드각이 나올랑 말랑하네요. 미틴. 사진상 살릴 수 있을까요? 제발요. 지랄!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봅니다. 역시 무리였나 봐요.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교수야, 나중에 술 한잔이나 하자. 샤갈!